아, 이게 뭐가 되게 어렵네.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장갑을 끼고, 아, 오늘 아침 신나네요. 벌들이 쫄딱 망해서 벌 한 통밖에 없었는데 이런 방법으로도 벌이 늘어날 수 있다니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재밌죠? 자, 이제 벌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여기에 여왕벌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점입니다. 보이시나요? 이렇게 부었고요. 이제 얘네가 안정적으로 집으로 다 붙어 있을 거예요. 그러면 그 촬영은 제가 이제 내일 다시 하겠습니다. 문을 살짝 열어주고요. 몇 장 정도가 붙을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이렇게 벌을 구조를 하고 같이 이렇게 벌을 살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촬영을 멈춰.